공장이나 창고 경매를 하시면서 시세 확인을 위해서 실거래가 사이트를 참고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공장의 실거래가가 평당 얼마라고 나와 있기는 한데 그 숫자 안에 진짜 중요한 정보는 반영이 안 되어 있는 경우들도 너무 많습니다. 그 공장이나 창고의 층수, 건물의 층고, 공장까지 들어오는 진입도로에 대한 도로 지분 여부, 그 건물의 구조나 클린룸 같은 특수시설이 포함되어 있는지의 여부 등은 실거래가 사이트에 직관적으로 반영이 되어 있지가 않죠. 실제로는 이런 요소들이 거래되는 금액에 영향을 주고 있는데 말이죠. 그래서 실거래가 사이트에는 평당 단가가 몇만 원이었다 정보를 획득할 수 있다라는 점에서는 상당히 유용하지만 반드시 현장 확인이나 건축물 대장에 대한 분석, 토지의 용도지역, 업종의 제한 같은 부가적인 내용들까지도 병행을 해서 파악을 해야 정확한 공장에 대한 가치 판단을 할 수가 있습니다. 결국에는 손품과 발품이 조화를 이루어야 된다는 얘기죠. 이런 게 바로 공장이나 창고 그리고 토지에 대한 진짜 시세조사입니다. 현장을 보는 감각 함께 키우고 싶으시다면 제 채널을 구독해주세요.